제가 어떤 냄비나 솥을 가지고 있는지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주물이에요. 파스타팟이라 그러잖아요. 코팅팬, 스텐팬, 블루투스 스피커인가? 한우 오마카세를. <laughs> 저희 남편이 그걸 붙이다가 눈썹이 다 날아간 적이 있어서 왜 이러시려나. 정말 오래오래 쓰고 있는 제 주방의 친구들이라서 너무너무 사랑해요. 입주민 여러분, 소장왔어요. 오늘의 관리는 냄비와 팬 특집입니다. 예헤! <laughs> 여기다가 세팅해가지고 올리는 사진도 꽤 많지만 중간중간 그 요리하는 영상을 한 번씩 올릴 때마다 그건 몇 센치냐? 어디 거냐? 어떻게 닦냐? 막 이렇게 많이들 물어보세요. 그래서 오늘은 저 조그만 주방에 이 많은 게 들어있었다는 게 좀 신기하기도 하지만 몇 가지를 좀 꺼내봤습니다. 그래도 제가 사용하는 것들은 다 요 위주에서 끝나는 것 같아요. 사실 이제 이 정도 보면 저는 성공한 사람이에요. <laughs> 왜냐하면 제가 딱 결혼해가지고 그때 저희 남편이랑 둘이서 유학생 신분으로 미국 갔을 때 그렇게 비싸지도 않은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걸 못 사고 각계의 온정으로 <laughs> 이렇게 유학생 부부가 떠날 때 남는 살림 받아가지고, 그래서 그때 저의 살림은 냄비 하나, 팬 하나, 그릇도 다 다른 거. 왜냐면 각각 다른 집에서 다 받아가지고 그렇게 주방 살림을 시작했거든요. 용된 거죠, <laughs> 용된 거. 이 정도면. 그런 거 보니까 되게 감회가 새롭더라고요. 혼자 괜히 추억에 젖어가지고 한번 이거 막 꺼내갖고 닦다가 혼자 좀 울컥 한번 했네요. 예. 제가 워낙에 그 주방 위에다가 뭘 놔두는 걸 진짜 싫어하잖아요. 그래서 저희 집은 압력밥솥도 안 하는 이유는 그게 올려져 있기 때문에 <laughs> 저는 안 하는 거예요. <laughs> 주방 도구들이 꽤나 많이 놓여 있질 않아서 제가 어떤 그 냄비나 솥을 가지고 있는지 좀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하나씩 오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관리해 드릴게요. 제가 이 중에서 거의 매일 쓰다시피 하는 게 바로 얘일 거예요. 이게 제가 이쪽 라인들, 이쪽 라인들 생각해보면 제가 최은경의 W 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장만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W 하면서 제가 산 건데 이거는 제가 밥을 하는 용도기 때문에 가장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처음에 저도 압력 솥을 썼어요. 그걸 쓰다가 그거를 몇 번을 수리를 하고 수리를 하고 더 이상 수리 못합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버리고 난 다음에 얘로 갈아탔는데 얘 처음에 딱 밥하고 난 다음에 저희 남편이랑 둘이서 밥이 살아있어! 막 이러면서 둘이서 그 서가지고 밥을 막 퍼먹었던 기억이 나요.
딱 얘는 제가 이게 16인치짜리네. 정말 많이 물어보시는데 제가 여기에 숫자가 써 있는 걸 얼마 전에 알았어요. 저는 이 솥을 너무너무 사랑해요. 또 스타우브 하면 우리가 다 그냥 이런 뚜껑 말고 이거 하나 있어야지 또 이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거 반해가지고 사실 요 무쇠 손류는 다 그 얘기 하잖아요. 내 손목을 내어주고 밥맛을 얻었다고. <laughs> 그러니까 너무 무거워서 싫어하는데 엄마도 여기다가 밥을 해요. 그래서 얘를 가장 많이 쓰고 무쇠류를 처음 산 게 얘예요. 얘를 처음 사고 난 다음에 의외로 잘 쓰더라고요. 그래서 용기를 내서 무쇠들을 이제 모으기 시작했죠. 그 다음에 제일 잘 쓰는 게 우리 집에서 뭐 국 끓여야 된다, 뭐 해야 된다 하면 다 여기. 그리고 요 두 개를 수육하는데 가장 많이 써요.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그리고 북엇국을 끓여보면 정말 이거 내가 약간 밀가루 탄 거 아니야 할 정도로 뽀얗게 우러나는 거예요. 정말 달라서 국 끓이거나 할 때 저는 무조건, 그리고 수육할 때 해서 이 두 개는 진짜 너무너무 잘 써요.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사랑하는 게 스타우브를 먼저 가볼까 봐. 얘는 제가 빨간 삼겹살 같은 거 그런 거 좀 많이 묻혀놔야지 맛있잖아요. 양념을 한꺼번에 해가지고 소분해가지고 냉동실 딱 해놓잖아요. 얘는 아주 약한 불에 그냥 이 정도만 해놓고 딴 거 다 까먹어도 너무 맛있게 여기서 부글부글 끓어 있는 거예요. 차돌 볶아가지고 여기 된장 끓여가지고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그렇게 해서도 정말 정말 잘 먹는. 의외로 요거 진짜 잘 써요, 저는. 웍스럽게 생겨가지고 볶음밥 할 때도 너무 맛있고, 그러니까 진짜 그 무게의 힘, 압력의 힘이 음식에 미치는 게 진짜 어마어마한가 봐요.
이런 주물팬이라 그러나 무쇠솥 이런 것들은 씻고 난 다음에 진짜 바짝 잘 말려가지고 넣어놔야지 축축한 상태로 넣어놓는 거는 녹 나요. 녹이 날 수밖에 없죠. 쇠니까. 네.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진짜 잘 쓰는 게 얘 애기 같은 느낌이잖아요. 완전 귀여워. 너무 귀엽죠? 저희 아들이 진짜 좋아하는 게 그 뚝배기 계란찜이에요. 가츠오부시 국물 내가지고 계란 풀어갖고 젓다가 확 부풀리는 거 있잖아요. 그거 여기다가 하면 너무 좋아요. 그리고 강된장. 요만하게 펄펄 끓여야 맛있잖아요. 그거 딱 강된장 하기 너무 좋은 사이즈. 그리고 요것도 저희 집 스테이크 할 때 그때도 팬으로 너무 잘 써요. 여기 딱 스테이크 2개, 아스파라거스, 뭐 샬롯 아니면 미니 양배추, 통마늘 딱 넣어가지고 하면 하나의 디시가 완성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딱 내면 너무너무 좋아요. 저는 가지고 있는 스타우브를 다 너무너무 잘 써요. 제가 관리해 드릴게요. 또 식탁에 희한하게 뭔가 봄 되거나 그러면 요런 색깔들이 또 눈에 그렇게 띄더라고요. 르쿠르제는 제가 그 빨간색 그릇이 있어갖고 걔네랑 같이 식탁 스타일링 할 때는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얘도 빨간색, 의외로 저는 빨간색 그릇이랑 이거는 참을 수 있어. 너무 예쁜 것 같아. 그리고 요거 두 개는 저희 생선조림 진짜 좋아하거든요. 양파를 이만큼 썰어가지고 간장이랑 고춧가루 해가지고 병어조림 하면 그걸 그렇게 잘 먹고, 그리고 생선을 먹고 나면 어른들은 양파랑 국물에다가 <laughs> 밥을 비벼 먹고. <laughs> 왜 생선조림이 한 번 다른 사람이 꺼내갖고 가면 뽀개져서 별로 안 이쁘잖아요. 그래서 저 어떻게 해주냐면 저희 남편이랑 아들 둘만 밥 먹을 때는 각각의 생선조림으로 해줘요. 그러면 딴 반찬 별로 필요 없어요. 그래서 요렇게 생선조림 할 땐 두 개 같이 저희 식탁에 올라오는 경우가 꽤 많아요. 그리고 저 노란색에다가 제가 쭈꾸미 밥을 한번 해봤어요. 색감이 너무 잘 어울려. 노란색을 딱 열었는데 쭈꾸미가 왜 약간 붉은빛 딱 돌면서 걔가 너무 꽃처럼 펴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아, 저게 또 은근 그런 봄에 식욕을 확 돋구는 걸로 너무 좋구나 싶어서.
쟤네들도 사실은 이 무쇠솥이 있으면 누구에게 양보할 만한데 이거 포기를 못 하겠어. 그래서 다 쓰임이 있어서 얘네들도 저희 식탁에 잘 오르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이제 추운 겨울날이 되면 얘가 빛을 발하는 게, 겨울 되면 제가 여기다가 어묵탕, 오뎅탕 진짜 잘해줘요, 저희 남편한테. 그러면 괜히 이거 하나만으로 그런 느낌 들지 않아요? 약간 그 선술집 이런 데 들어간 것 같은 딱 그 느낌 들어서 요거 겨울 되면 너무너무 잘 써요. 아니면 라면 끓여가지고 게 다리 넣어가지고 그렇게 해갖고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그 용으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하나만으로도 식탁 스타일링이 딱 되니까 굳이 딴 거 꺼내거나 다른 큰 그릇에다가 이렇게 옮겨놓지 않아서 진짜 그게 더 편한 무쇠솥. 얘네는 스타일링까지 다 되니까 제가 사랑할 수밖에 없어요. 관리해드릴게요. 자, 이번에는 주물팬만큼이나 좀 멋있는, 막 진짜 셰프들이 막 이렇게 쓰는 거 보면 되게 멋있다라고 생각했던 게 저는 스텐팬이었던 것 같아요. 조금 약간 두렵기는 했죠. 근데 스텐팬도 어찌 보면 요거는 제가 스타일링용으로, 요것도 이제 볶음밥이나 감바스 같은 거 담으면 너무 예쁘거든요. 요거는 정말 거의 스타일용으로만 쓰고 있어서 그래도 너무 예쁘잖아요. 잘 쓰고 스텐팬으로도 요 두 개를 제일 잘 써요. 얘는 특히나 좋은 게 아침에 계란 후라이, 베이컨 이렇게 브런치용으로 빵 굽고 한 이 사각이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얘 써보고 그다음부터 사각 후라이팬 되게 열심히 사서 모아서 썼어요. 이거는 샐러드 마스터. 샐러드 마스터도 제가 그때 이렇게 그 <laughs> 채칼도 보셨지만 어때요? 너 다시 살 수 있어? 그럼 이 두 개는 무조건. 이 두 개는 가서 고장나도 다시 가서 살 아이예요. 진짜 잘 쓰고 있어서. 스텐팬은 베이킹소다 푼 물에 푹 담궜다가 얘 한 반신욕을 한 24시간 시켰다가 닦으면 그냥 잘 닦여요. 그렇게 닦고 난 다음에 스텐팬은 예열이 너무 중요해요. 예열을 미친 듯이 잘 하고 난 다음에 왜 기름 쫙 하면 기름이 확 퍼지는 게 느껴지잖아요. 그렇게 해서 스텐팬에 기름을 쫙 먹이고 난 다음에 계란 후라이든 요리를 하면 붙지 않아요. 춤추듯이 막 계란 후라이가 막 코팅팬처럼 이렇게 다녀요. 주물팬도 그렇고. 그래서 요 스텐팬 두 개를 되게 잘 써요. 좋은 스텐팬을 하나 마련해 두면 주물처럼 꽤나 오래 관리 잘하면 꽤 오래 쓸 수 있어서 자주자주 갈아주시는 분들은 그냥 요거 한번 맛을 들여놓으면 되게 오래 쓰지 않을까 싶어요. 스텐팬 되게 뭔가 잘해 보이잖아. <laughs> 그리고 말 나온 김에 샐러드 마스터 얘기 나왔으니까 얘를 그냥 가지고 올까 봐요. 얘는 제가 요리를 하나도 할 줄 모를 때 저희 시어머님, 시아버님께서 미국에 오신 적이 있어요. 근데 내가 뭐라도 너무 해주고 싶잖아요. 그렇게 해서 한 게 샤브샤브였어요. 지금도 저희 식구들이 진짜 좋아하는 요리기는 해요. 근데 그때는 이런 게 없었죠. 얘를 하고 난 다음에 저희 식탁에서 할 수 있는 게 진짜 많은 거예요. 얘는 샤브샤브도 가능하고 스키야키도 가능하고 모든 요리가 가능하게 전골 요리가 다 가능한 거예요. 얘는 정말 너무너무 좋아요. 만능이야. 이 온도 조절 다 되고, 그리고 올렸을 때 그렇게 안 이쁘지 않잖아요. 괜찮아. 그래서 요거는 정말 제가 너무너무 잘 쓰고, 혹여나 여기에 물 들어갈까 봐 세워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정말 열심히 잘 쓰는 아이 중에 하나예요. 이렇게. 스텐은 베이킹소다나 식초 소금 그쪽으로 하면 진짜 다 깨끗하게 되더라고요. 스텐이 나온 김에 그러면 <laughs> 요거는 파스타 팟이라 그러잖아요. 사실 저는 파스타 팟까지는 이걸까지 했는데 얘가 파스타뿐만이 아니라 국물 내거나 그럴 때도 너무 좋은 거예요. 다시 국물 낼 때. 왜냐면 우리가 다시 국물 낼 때는 하고 난 다음에 그거를 다 이렇게 뜰채로 막 이게 다 해야 되잖아요. 얘는 그런 거 없이 그냥 그런 거 다 하고 바글바글 끓이고 난 다음에 얘 들고 이렇게 빼버리면 되는 거니까 그럴 때도 너무 잘 써서.
그리고 깊으니까 파 같은 경우는 그냥 큰 채로 그냥 다 때려 넣어버리면 되고 양파도 그냥 반뚝 해갖고 넣어버리면 되고 뚝뚝 잘라서 넣고 난 다음에 야채 육수 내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요걸로 사실 음식을 따로 하기는 너무 애매한, 닭을 이렇게 세워놓기도 그렇고 좀 약간 얘는 애매한데 그런 국물 내거나 할 때는 꽤 편안하게 잘 쓸 수 있는, 그래서 이것도 스텐팬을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한동안 막 그 약간 그 인스타 감성 해갖고 요 나무로 된 팬들이 꽤 많이 나왔어요. 딱 요만한 사이즈가 너무 필요하잖아요. 라면 하나. 요 사이즈는 분명히 너무 필요해서 얘 진짜 자주 잘 나온 아이입니다. 가볍고. 근데 얘는 이게 내가 좋아하는 또 사각이 나오더라고. <laughs> 생선 그릴팬. 생선 같은 거 이렇게 구우면 너무 이쁘잖아요. 그냥 얘 자체가 예뻐서 이렇게 테이블 세팅을 해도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생선 넣고 난 다음에 중국식 생선찜 할 때 너무 잘 쓰는 애입니다. 이 피카를 사면서 제가 거품 물면서 그냥 얘는 무조건 사야겠다고 생각을 했던 게 바로 얘 때문이에요. 참 사람 이런 사은품 좋아합니다. 그냥 내가 가지고 있는 냄비? 그런 것들을 가지고 올려놓는 게 필요한데, 사실은 그 17년 전 하이라이트를 사면서 하나 1구짜리가 있었는데 걔는 이만해. 그리고 누가 봐도 화기 같아. 얘는 우리가 처음 그래서 어머 어떻게 블루투스 스피커인가? <laughs> 내가 처음에. 근데 너무 예쁜 거야. 이렇게 해서 같이 구워 먹고 하기에도 너무 예쁘고 식탁을 해치지 않아서 아유 얘 하나만 건져도 너무 좋아. 그래갖고 얘를 사서 너무너무 잘 써요. 그래서 요 딱 하나 놔두고 제가 여기 서서 마치 셰프처럼 한우 오마카세를 <laughs> 손님 어떻게 지방 좀 많은 부위부터요? 그거 나중에 드릴게요. 그래서 여기서 구워가지고 이렇게 고기는 또 불 가장 가까운 데서 먹어야 맛있잖아요. 집에서 이렇게 이렇게 하고 제가 요거 그런 거 할 때도 너무 좋아서 잘 씁니다. 그리고 이제 얘가 지금 저희 집에 있는 그 냄비 브랜드 중에서 개수가 가장 많은 애일 거예요. 얘도 주물이에요. 주물인데 안과 밖을 무슨 천연 미네랄로 코팅을 해가지고 해서 그냥 얘도 주물이나 마찬가지로 엄청 무거운 애예요. 저희 어머니가, 시어머니께서 얘를 풀로 이만큼을 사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적응을 했나 봐요. 그때 이제 어머니가 이거 주물이랑 똑같으니까 얘를 달궈라. 기름 쫙 두르고 난 다음에 기름이 쫙 퍼지면 그때 요리하면 붙지 않는다. 그래서 그때 그 한마디로 저는 계속 주물을 쓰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쓰니까 이게 17년이 넘은 이게 말이 되나요? 그리고 이것도 정말 많이 썼고 지금 여기 있는 큰 솥, 여기에 정말 많은 우리 아들의 곰국이 탄생을 했고 저기서. 그 다음부터는 여기에 지금 저희 남편과 아들의 육개장, 감자탕 이런 거 할 때는 얘가 무조건 등장을 해서 국물 나오는 게 다르거든요. 늙어서 무거워서 못 들 때까지 잘 될 것 같아. 추억이 있으니까. 30대에 제가 40대에 제가 썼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좀 좋아해. 제가 관리해 드릴게요. 자, 이제 그리고 이것도 저희 집에 정말 다양한 버전이 있었어요. 저희 남편이랑 신혼 때 둘이서, 신혼 전에 사귀고 얼마 안 됐을 때 <laughs> 퐁듀를 먹으러 가자 그래갖고 좋다고 그랬는데 제가 그날 녹화를 하루 종일 하고 거짓말 안 하고 밥을 먹다가 살짝 졸았어요. <laughs> 그래서 퐁듀는 저희한테 되게 그런 그 연애 때부터 추억의 음식인데 퐁듀 팟들이 되게 싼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남편이랑 이거를 해 먹으면 되겠어. 그때 이 불 붙이는 게 미국에서 연료를 샀는데 이게 어떻게 하는 건지 잘 모르는 새로운 걸 사갖고 저희 남편이 그걸 붙이다가 눈썹이 다 날아간 <laughs> 적이 있어서 불이 확 붙어가지고 <laughs> 그래서 퐁듀에 대한 추억이 진짜 많아요. 퐁듀는 저희가 언제 먹냐면 크리스마스 디너에는 제가 무조건 퐁듀를 해서 저희 아들도 크리스마스 되면 퐁듀를 먹는 날인 걸 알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지금 여기에다가는 기름을 부어서 기름 퐁듀를 해요. 그래서 여기다가 각자 그 소고기 큐브로 자른 거를 해갖고 이렇게 넣어서 튀기고 여기다가는 치즈 퐁듀를 해요. 그래서 두 개 세팅을 딱 해놔가지고 그 튀긴 거를 여기다가 치즈에다 돌려가지고 이렇게 먹고 빵 찍어 먹고 브로콜리 찍어 먹고 삶은 감자 찍어 먹고 새우가 또 죽음인 게 새우를 여기 튀겨요. 그럼 그냥도 맛있을 거 아니에요? 그걸 또 치즈에 돌려요. 그래갖고 또 먹어요. 이렇게 구리로 된 거, 그리고 이렇게 기름 퐁듀 이렇게 해가지고 각자 너무너무 잘 먹는 저희 냄비 중에 하나입니다.
부리 같은 경우에는 소금이랑 가는 소금이랑 식초 해가지고 닦으면 또 금방 깨끗해져요. 아, 그리고 하나 코팅팬. 그러면 언니는 코팅팬 안 써요? 그러고 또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저희 식구들 쓸 때도 잘 쓰는 게 피슬러 요거 코팅팬. 전 진짜 잘 씁니다. 웍은 분명히 필요하잖아요. 큰 채소 볶을 때 여기다가 진짜 모닝글로리 볶음하거나 청경채 볶음하거나 그럴 때 요거 되게 잘 쓰고요. 요것도 사이즈가 지금 이것만 꺼내놨는 작은 거부터 다 있어요. 그러면 계란 후라이 하는 건 작은 거, 여기다가는 뭐 다른 거 볶는 거 요리할 때 진짜 많이 쓰는 편이긴 합니다.
만약에 산신령이
아유, 아, 산신령! 아, 산신령 안 바빠? 왜 자꾸 오지?
냄비를 3개만 고를 수 있다.
세 개. 냄비? 팬 포함?
네, 팬 포함.
왜 이러시려나? 얘를 하나 하고, 얘랑, <laughs> 예. 아, 얘는 정말 너무 잘 써서 내가. 아니, 저도 알라딘 팟 너무 잘 쓰는데 어떡하지?
하나를 더
알라딘 팟, 알라딘 팟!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산신령님. 아, 인간적이시네. 이렇게. 어차피 팬은 이걸로 내가 어떻게든 할 수 있어. 여기다 볶음밥 하면 되잖아? 여기는 밥하고 국하고 찌개 다 되거든? 그리고 여기다가는 식탁에서 뭔가 먹을 때 고기도 여기 구워. 그냥 여기다 굽고 뭐 기름 닦아내면 돼. 그냥 여기다 하면 돼. 이게 필요해요. <laughs> 이렇게 해서 골랐습니다. 왜 고르게 하는 거야? 아, 산신령. 아, 우리의 인연은 여기서 끝나는 걸로. 신령님 헤어져요. 관리해드릴게요. 따란! <laughs> 근데 그러고 보니까 하나하나 다 스토리가 있긴 하네요. 그러니까 금방 산 게 아니라 정말 오래오래 쓰고 있는 제 주방의 친구들이라서 그냥 저는 요리를 대단하게 막 맛의 차이를 알거나 막 양념을 너무 잘하거나 그러진 않지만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맛을 잘 끌어내주는 <laughs> 이런 조리 도구들이 좀 많이 필요한 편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요리할 때 쓰는 냄비, 솥, 팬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의 관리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 다음에도 더 재밌는 관리로 여러분들 찾아올게요. 다음에 꼭 놀러오세요. 또 만나요.